조직스토킹의 그늘, 공사장 인부, 배달부, 택배기사의 끔찍한 트라우마 전쟁. 조직스토킹과 그로 인한 정서적 트라우마. 조직스토킹은 간접적이고 은밀한 방식으로 피해자에게 심리적 정서적 고통을 야기하는 범죄입니다. 특히 공사장 인부, 배달부, 택배기사 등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가해자로 등장하며 이들의 행동은 우연이나 일상적인 것 이상으로 피해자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피해자는 반복적으로 트라우마를 겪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피해 방식. 조직 스토킹은 여러 사람이 결합하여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이들 가해자는 피해자의 주변에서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소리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특히 죽어라는 말과 상스러운 욕은 피해자가 사회에서 고립감을 느끼도록 만들며 이는 그들의 삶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불쾌한 말은 남녀노소 다양한 국적의 가해자들에 의해 이루어지며 동네 사람들, 큰 공원 내의 인파, 심지어 인천공항의 많은 사람들도 가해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잔인한 현실입니다. 일상 속에서의 괴롭힘. 일상생활에서 피해자들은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고의적으로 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주변의 일반인들이 자각하지 못할 만큼 은밀하게 진행되며 지속적으로 피해자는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한 괴롭힘은 잠재적으로 피해자의 정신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과 그로 인한 피해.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단순히 심리적인 고통을 겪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의 자율성을 침해하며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반복적으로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 등에 시달리며 결국 신체 건강마저 악화되는 악순환을 겪게 됩니다. 피해자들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